자, 반갑습니다. 방과후 중학수학의 김민우입니다. 자, 실전문제 1.7 풀어보도록 하죠. 자, 뭐 쭉 풀 테니까 여러분들 적당히 멈췄다가 풀었다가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죠? 자, 1번. 자, 보겠습니다. 2의 세제곱 곱하기 2의 a 플러스 1제곱, a 더하기 1제곱은 64일 때. 자, 64를 소인수분해 해줘야겠다. 그죠? 64는 2의 몇 제곱? 2의 6제곱이에요. 자, 이거 종종 선생님이 얘기하지만 요거 두 개 외워두면 좀 유용하다. 자, 2의 5제곱은 32, 2의 10제곱은 1024. 자, 요걸 토대로 기억을 해주면 좋다. 그러니까 32의 2배니까 2의 6제곱. 그죠? 그러면 자, 2의 세제곱 그 다음 곱하기 2의 a 더하기 1제곱이 2의 6제곱이죠. 그죠? 뭐 지수끼리 더해서 방정식처럼 풀어도 되지만 뭐 여기선 굳이 자, 6개인데 3개랑 a 더하기 1개를 더한 거죠. 그죠? 그럼 a 더하기 1개는 몇 개다? 얘는 3개다. 그죠? 그러니까 a는 얼마다? 2다. 그죠? 답은 2번이 되겠네요. 넘어가겠습니다. 2번. 자, x 더하기 y가 5일 때 3의 x제곱 더하기 곱하기 3의 y제곱은 자, 뭐 이번에 화요 테스트 풀면서 뭐 이걸 1이랑 4로 둬서 푸는 친구들도 있었지만 뭐 굳이 그럴 필요 없다. 그죠? 이건 어떻게 하느냐. 자, 3의 x개, 3의 y개를 곱하니까 얘는 3의 x 더하기 y죠. 그죠? 지수법칙 첫 번째. 지수끼리 더하는 상황. 그러니까 x 더하기 y는 5니까 얘는 3의 5제곱이다. 그죠? 좀 번거롭지만 계산을 해봅시다. 3의 5제곱은 3의 4제곱에다 3을 곱한 거죠. 그죠? 81 곱하기 3. 243. 답은 3번. 넘어가겠습니다. 3의 4제곱도 알고 있으면 좋아요. 3의 4제곱은 9, 9, 81. 이것도 기억을 해주면 뭐 좋다. 넘어갈게요. 아, 3번. 나 이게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는 문제는 아니네요. 좀 내 맘엔 안 드는데 약간 지수법칙이라기보단 좀 소인수분해 문제 같아. 중학교 1학년 소인수분해. 그래도 한번 보면 뭐 각각 소인수분해 해보죠 뭐. 자, 5는 하나 있나? 5는 여기 하나, 이 10에도 있죠, 그죠? 그럼 이제 어떻게 써야 좀 편할까? 자, 5는 5요. 6은 2 곱하기 3, 7은 7, 8은 2의 세제곱, 9는 3의 제곱, 10은 2 곱하기 5죠, 그죠? 그럼 위에서 건져갑시다. 자, 먼저 2. 2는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4개, 5개죠? 그러면 A는 5가 됐네, 그지? A는 5가 되고, 그 다음에 3. 3이 하나, 둘, 셋. 3이 몇 개? 3개요.
B는 3. 그리고 자, 5는 하나, 둘, 5는 2개요. 그 다음 7, 7, 7, 7, 7은 하나, 그죠? 그러니까 7은 하나, 하나. 더하면 11인가요? 네, 4번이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4번. 자, 봅시다. 3에 대한 얘기네요. 그죠? 3에 대한 얘기인데, 보자. 자, 3의 세제곱의 세제곱이죠? 그러면, 그렇지. 지수끼리 곱하는 거죠? 3의 9제곱 곱하기 3의 5a제곱은 3의 24제곱이다. 그럼 좌변을 뭐 지수법칙 적용해보면 3의 9 더하기 5a제곱은 3의 24제곱이다. 그럼 좌변과 우변이 같으려면 지수가 같아야겠다. 그죠? 밑이 똑같으니까. 그러면 밑이 똑같으니까 9 더하기 5a는 24다. 1차 방정식이죠. 그죠? 그럼 5a는 자, 좌변에 있는 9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24 빼기 9죠. 그죠? 24 빼기 9. 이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5a는 15. A는 얼마? 양변을 5로 나누면 3. 답은 3번. 뭐 이런 식으로 해결할 수 있겠죠. 물론 좀 더 빠르게 풀 수 있지만, 그리고 실제 시험이면 혹시 모르면 3 정도의 답이면 검산을 해봐도 좋죠. 여기 이렇게 그 검산 여기 이렇게 해서 답이 3이 맞나? 막 이렇게 해봐도 돼. 3의 9제곱 곱하기 3의 15 15제곱은 3의 24제곱 맞네. 이렇게 식으로 검산을 해봐도 괜찮아요. 시간이 남는다면. 또는 자기가 너무 틀리면. 자, 5번 뭐 비슷한 유형 같죠? 바로 제껴보면, 풀어 제껴보면, 자, 2의 4제곱에 5제곱 4, 5, 20. 그 다음에 더하기 3 곱하기 a죠? 20 더하기 3a는 2의 41제곱이죠. 그죠? 그러면 3a는 20이 돼야겠네. 아, 미안해요. 21. 너무 빨랐나? 자, 봐봐. 20 더하기 3a가 41이니까 3a는 21이겠죠. 그죠? 그럼 a는 7. 패스. 6번. 오잉. 자, 2의 x제곱은 8, 2x제곱 곱하기 8은 16의 세제곱일 때 x의 값을 구하여라. 이 내용은, 자, 이제 어떻게 보이느냐.
이런 식으로 보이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 2도 있고 8도 있고 16도 있고 뭐 어떻게 계산해야 되나? 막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어떻게 보여야 되냐면 아까 했던 것처럼 모두 같은 숫자로 보여야 됩니다. 우리가 지수법칙, 아니 소인수 분해를 공부를 했잖아요. 1학년 때. 소인수 분해의 목적이 약간 이렇게 2와 8과 16은 같은 종류처럼 보이는 거예요. 어떻게 보여야 되냐면, 자, 8은 2를 3번 곱한 거, 16은 2를 4번 곱한 거예요. 근데 그것에 그럼 세제곱이겠다. 그죠? 그럼 이걸 정리해주면, 자, 2의 x제곱 곱하기 2의 세제곱은 2의 4제곱의 세제곱이니까 2의 12제곱이겠죠. 그죠? 그러면 오케이, 끝났다. x개 있고 3개를 더 곱했더니 12개네요. 그럼 x는 몇 개죠? 네, 9개. 그죠? 5번이요. 됐을까나? 넘어갈까나? 자, 7번. 자, 위에랑 같은 얘기입니다. 27과 3은 남이 아니에요. 서로 다른 숫자는 맞지만 같은 종류야. 패밀리, 패밀리. 그래서 27은 3의 세제곱이잖아. 그치? 27이. 그럼 그것의 2x 빼기 1제곱이네. 그죠? 약간 숫자가 좀 이상하지만 한번 계속 해봅시다. 그래서 자, 3의 그럼 몇 x냐면, 자, 야, 이거 조심해야겠다. 니네. 3 곱하기 2x 빼기 1. 그럼 자, 어떻게 하느냐? 3 곱하기 2x 빼기 1이죠. 그죠? 이런 거 잘 못할 것 같은데. 3 곱하기 2x 빼기 1. 무슨 법칙이냐면 분배 법칙이죠. 그죠? 그러면 간단히 해보면 6x 빼기 3제곱, 그죠? 그 다음 는 3의, 아이고, 3의 x 더하기 7제곱이죠. 그죠? 그러면 지수끼리 같아요. 그러면 너네랑 너네가 같다. 그럼 1차 방정식이 되겠죠. 그죠? 6x 빼기 3은 x 더하기 7. 좋다. 야. 1차 방정식 복수도 하고. X 좌변으로 이항해주면 5x가 되죠. 그죠? 6x 빼기 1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을 우변으로 이항하면 플러스 3, 7 더하기 3, 10. 아싸, x는 2다. 불안하면 2를 넣어보셔도 됩니다. 해볼까? 3. 됐다. 넘어갈게요. 자, 8번. 와, 작년 시험에 이렇게 나왔나봐. 이렇게 쉬울 수가. 작년, 여러분들보다 한 학년 나이 많은 형들이 이런 시험 문제를 풀었다. 제가 냈어요. 쉽게 냈죠. 그죠? 나머지 넷과 다른 거. 자, A의 10제곱이 있고 2번은 A의 10제곱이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A의 10제곱이죠. 4개 더하기 6개. 자, 4번은 15개 있었는데 와, 보기의 배열마저도 너무 쉽다, 그죠? 그러니까 답은 5번이겠죠, 그죠? 5번을 계산해보면 A의 11제곱 곱하기 A죠, 그죠? 그럼 A의 12제곱이 되겠다, 그죠? 작년에 이렇게 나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할 수가 있다. 똑같이 나오진 않겠지만, 그죠? 9번. 이것도 작년 기출이네. 아, 뭐 어떤지 보자. 6개 있었는데 몇 개를 나누면 밑에 하나가 있을까? 다시. 자, x 네모 제곱분의 x의 6제곱을 했더니 x분의 1인 거잖아. 그죠? 그럼 봐봐. X가 6개 있는데 밑에 몇 개 있어야 하나가 남을까 이거야. 그럼 봐봐. 하나 약분해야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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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약분해야 되는데 하나가 더 남는 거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답은 5번이요. 뭐 이렇게 풀어도 되고, 사실은 우리가 좀 더 빨리 풀자면 6개가 있었는데 밑에 네모개 깔았더니 밑에 하나가 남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6개에서 1 더한 7개가 바로 아이고, 여기가 아니라 7개가 되겠죠. 좀 더 빨리 할 수 있어야 돼. 그죠? 뭐 작년 시험 뭐 별거 아닌데? 10번 뭐야 이거 같은 거잖아. 7개 있었는데 X개 날려먹었더니 3개가 남았네요. 그럼 4개죠. 그죠? 넘어가이. 자, 11번. 자, y 빼기 x는 3이래. 뭐 자연수니까 뭐 쉽게 풀 거면 y를 4, x를 1이라고 뭐 두는 방법도 뭐 나쁘진 않다. 그러면 2의 1제곱 나누기 2의 4제곱이잖아. 그러면 2의 세제곱분의 1이죠? 8분의 1. 이렇게 해도 되고, 좀 정석적인 풀이는, 자, 정석적인 풀이는, 요거 계산하려면, 그러니까 X쪽이 큰지 Y쪽이 큰지를 결정해야 돼. 그지? X쪽이 크면 분자에 남는 거고, Y쪽이 크면 분모에 깔리는 거잖아. 그지? 근데 왼쪽 보니까 Y가 더 크네. Y에서 X 뺐더니 양수잖아. 그지? 그러니까 오케이. 2의 Y제곱이 더 무거우니까 2의 몇 제곱분의 1이 될 거야, 이 계산 결과는. 그런데 그게 그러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걸 뺀 Y게 있었는데 X게 약분. 그러니까 2의 세제곱분의 1이 되어서 8분의 1이다. 설명을 지금 굉장히 천천히 한 거야. 그러니까 체계적으로 하니까 좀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오히려 이 두 번째처럼 푸는 게 그러니까 당연하게 느껴지면 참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누가 더 무겁지? 2의 y제곱이 더 무겁네, 얘 때문에. 근데 그럼 3개, 이 8분의 1, 뭐 이런, 뭐 그래요.
말을 좀 못했죠, 제가? 자, 12번 좋다, 그지? 12번. 5개 있었는데 몇 개 날려 먹어야 밑에 하나가 있느냐 이거죠? 그럼 6개다, 그죠? 그 다음에 5개 있었는데 y개 날려 먹었더니 1이네? 1이 된다는 얘기는 똑같다는 얘기잖아. 그럼 y는 5가 되겠죠, 그죠? 6, 5 더하면 11. 13번. 2의 12제곱 나누기 2의 4제곱 나누기 2의 2x제곱은 2의 6제곱이다. 그러면 봅시다. 자, 먼저 12에서 4개 날려주면 이거 계산해주면 2의 8제곱, 그죠? 그리고 또 나누기 2x니까 거기서 또 2x개를 빼주면 6제곱이 돼요. 8에서 얼마 빼야 6이 되냐? 2 빼야 되죠? 그럼 2x가 2란 얘기잖아. 그럼 x는 얼마야? 네. X는 1이에요. 넘어갈게요. 자, 14번. 이거 화요 테스트에서 비슷하게 있었죠, 그죠? 자, A랑 B가 있네요. A는 요렇게 생겼고 B는 요렇게 생겼고 각각을 계산해서 A, B의 값은 A랑 B를 곱하여라. 그럼 A부터 구해보면 2의 괄호가 있는 녀석 먼저 해줘야겠죠, 그죠? 2의 5제곱 나누기 2의 세제곱은 2의 제곱. 거기에다 2의 제곱을 나눠라. 그럼 A는 얼마? 1. 그 다음에 B. 괄호 먼저 해주면 2의 세제곱 나누기 2의 제곱이에요. 그럼 2가 되겠죠, 그죠? 그럼 앞에는 2의 5제곱이 있으니 자, 이렇게 계산해주면 2의 몇 제곱? 4제곱이에요. 그럼 B는 2의 4제곱인데 얘는 16이에요, 그죠? 그래서 1이랑 16을 곱해주세요. 3번이요. 15번. 뭐야 이거. 자, 아까 같은 얘기, 지금 하는 얘기 비슷하게 도는데 8과 2는 같은 종류다. 그러면 8은 2의 세제곱. 거기서 2의 x제곱을 나눠주었더니 2의 제곱분의 1인 상태네, 그지? 그럼 봐봐. 계속 같은 거 하고 있지 않니, 우리 지금? 자, 3개 있었는데 x개를 나눴더니 밑에 2개가 남네. 그럼 밑에 있는 게 더 많다는 얘기니까 x가 2개 더 많네, 그지? 그래서 x는 5. X는 5다. 그 다음에 자, 4와 8이 있네요. 그러면 또 위에다 써보면 2의 제곱 곱하기 2의 3y제곱 맞나요? 바로 갔는데 괜찮나요? 나누기 32. 그러면 곱하기 뭐 2의 5제곱분의 1 이렇게 해도 되고, 나누기 32니까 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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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지?
아니다, 그냥 쓰자. 그럼 2의 5제곱분의 1은 64. 2의 몇 제곱? 6제곱. 그러면 자, 봐봐. 뭐 여기선 등식의 성질을 활용해도 좋아요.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아, 등식의 성질까지는 아니고, 자, 위에 두 개랑 3y개 있고, 그랬더니 6개 남았고 분모에 5개도 있죠, 그죠? 그러면 먼저 일단 양변에 어떻게 푸는 게 좀 편할까? 그냥 해? 그래, 그럼 일단 요 2의 5제곱을 없애볼게. 그러니까 우변으로 보내는 느낌? 양변에 어떻게 곱하느냐? 자, 이제 좀 길게 쓰자. 양변에 2의 5제곱을 곱하면, 아, 이렇게 쓰기 싫은데. 곱하면, 그럼 자, 요게 어떻게 되느냐? 자, 2의 뭐 2 더하기 3y 요거는 같이 계산할게요. 는 2의 6제곱에 5제곱을 더 곱하게 되는 거지. 혹시 됩니까? 곱하기 2의 5제곱. 그러면 우변은 11제곱이 되죠. 그죠? 그러면 2 더하기 3y는 11이네요. 그죠? 그럼 3y는 11 빼기 2니까 9, y는 3. 답은 8. 시간을 좀 날려먹었네. 그 다음 16번이요. 계산 결과 다른 거 그 시험 유형과 비슷하게 내봤어. 제곱. 자, 그 다음 2번은 12개 있었는데 6개 날려먹으니까 6개. 거기서 4개를 더 날리죠? 2개요. 오케이. A제곱 아닌 녀석이 답이다. 그러면 요 괄호 안은 A 4제곱, 6개에서 4개 날리니까 A제곱. 3번 A 6제곱 나누기 A의 8제곱이네. 오른쪽이 더 무겁죠? 그럼 A제곱이 아니잖아. 그러면 A제곱분의 1. 답은 4번. 확인해보면 5번도 A 20제곱 나누기 A의 16제곱 나누기 A의 제곱이죠? 20개에서 16개 날려먹으면 4개 남고 2개 더 날리면 2개가 맞네요. 그래서 답은 4번이 맞네요. 넘어갈게요. 17번. 자, 뭐 이렇대. 7의 4x 빼기 2제곱 분의 7의 마이너스 x 더하기 10제곱이 49다. 49는 7의 얼마? 7의 제곱이다. 그럼 여기서 먼저 알고 넘어갈 사실은, 자, 분자의 지수가 분모의 지수보단 크겠다, 그지? 뭐 이거는 우리가 부등식 할 때 나중에 하겠지만 그냥 체크만. 자, 분모의 지수와 분자의 지수 중에 분자가 일단 더 크겠네. 뭐 이거는 그냥 뭐 선생님이 문제 만들 때 체크한 거지만 어쨌든 요거는 인지하고 있으면 좋긴 한데 뭐 굳이 어찌 되었든. 그러면 분자의 지수인 마이너스 x 더하기 10에서 분모의 지수인 4x 빼기 2를 어떻게 해주면 된다? 지수법칙. 자, 빼주면 되죠?
자, 7에 요렇게 된 게 7의 제곱인 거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자, 지수만 보자. 이거 지수만. 그러면 마이너스 x 더하기 10, 자, 빼기를, 자, 이렇게, 그지? 마이너스를 굳이 따지자 분배하는 거죠. 마이너스 4x 더하기 2는 2다, 그죠? 일단 2는 날려주고, 그러면 마이너스 x와 마이너스 4x 동류항끼리 더해주면 마이너스 5x, 그다음 더하기 10이 있죠? 이런 경우는 마이너스 5x를 이항시키자. 그지? 마이너스 5x를 이항시키면 5x는 10. 그럼 x는 얼마다? 2다. 답은 2번이요. 아무래도 17번 같은 경우는 그 지수가 음수인 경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특히 신경 써야 되는 문제, 그러니까 출제 입장에서, 그러니까 너네 입장에서 말고 출제하는 분들 입장에서 좀 조심스러울 수 있다. 다르게 얘기하면 좀 내기가 껄끄럽다. 뭔데 뭐 그 정도로 뭐 그런 건 아니고. 18번은 미안해요. 그 선생님이 얘기는 했지만 이거 오타가 있죠. 선생님 이거는 풀어보다 발견을 했는데 이미 너네한테 종이를 줘버려가지고 늦었다. 종종 틀린 게 있죠, 그죠? 오늘도 지후가 발견을 해줬어요. 학습지 1.9. 고마워. 지후야, 고마워. 그리고 감동이었어. 아, 실전 문제 푸는구나. 푸는구나. 아, 너무 보기 좋더라. 자, 너무 감사했어요. 자, 아무튼. 자, 보자. 이것도 2랑 16이랑 4랑 2. 동족들이죠, 그죠? 정리를 해보면, 자, 2의 2n제곱. 너무 두껍다. 2의 2n제곱. 자, 곱하기 16은 2의 4제곱이죠? 그럼 2의 4제곱의 n 빼기 1제곱이죠, 그죠? 일단 이렇게 쓰고 정리를 합시다. 자, 이렇게 되는데, 자, 볼게요. 는, 자, 2의 2n제곱. 분자에 있는 건 분자에 쓰고, 자, 곱하기 2의 2n 빼기 2제곱, 그죠? 다음 분모에 있는 건 분모에다 써보자. 이렇게. 2의 4n 빼기 4제곱 곱하기 2, 그죠? 자, 이거를 간단히 해보래요. 그죠? 그러면 뭐 곱하기 뭐니까 지수끼리 더해주면 되겠다, 그죠? 그러면 2의 4n 빼기 2제곱 분의 2의 4n 빼기 3이네요. 와, 이거 뭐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해 좋고, 이게 좀 헷갈릴 수 있는데, 뭐 n이 1보다 큰 자연수라니까 2를 넣어봐도 돼. 여기서 2를 넣어서 풀어도 돼. N이 만약에 2였다면, 자, 같은 건 아니니까 2의 5제곱분의 2의 6제곱이죠. 그러니까 답은 얼마다? 2다.
이렇게 풀어도 좋고 뭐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연습을 해보면, 자, 이 지수 가져와 볼게요. 자, 4n 빼기 2가 분자의 지수고 4n 빼기 3은 분모의 지수인데 둘 중에 누가 더 커요? 자, 헷갈리죠? 둘 중에 누가 더 커? 둘 중에 얘가 더 크죠? 왜냐면 봐봐, 4n을 기준으로 4n 빼기 2는 두 칸 뒤로 간 거고 4n 빼기 3은 세 칸 뒤로 간 거야. 그러니까 4n을 어떤 4n이라는 녀석 기준으로 두 칸 간 녀석이 있고 세 칸 간 녀석이 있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4n 빼기 2라면 좀 더 왼쪽이 4n 빼기 3이잖아. 수직선에서는 오른쪽으로 해서 크잖아. 그러니까 3 뺀 거보다는 2 뺀 게 더 크겠지. 그지? 그래도. 그래서 분자가 더 크구나. 근데 하나 더 크지? 그래서 2. 바로 답을 2라고 가도 되죠. 이게 답이 없어서 수정했어요. 미안합니다. 넘어가죠. 19번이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가 가장 큰 것은, 자, 계산해보면 x제곱, 두껍다. X제곱, y는 세제곱, 3번은 b 3, 4, 12, b는 21이고 a는 1 곱하기 3. 자, 그 다음에 25분의 1. 그럼 가장 큰 거는 3번이요. 25라고 5번으로 생각하면 아니 돼요. 자, 20번. 자, 이것도 화요 테스트에서 봤던 유형 같아. 그지? 뭐 위에 것도 그렇고. 자, 2의 b제곱이 8이다. 그죠? b는 3이다. 2의 세제곱 8이니까. 그럼 여기 3이니까 x의 a제곱의 세제곱, x의 그럼 3a제곱이 x의 6제곱, a는 2다. 그죠? 2 더하기 3은 5가 되겠죠. 그리고 21번 옳지 않은 것은, 그러니까 요런 거에서 우리가 지쳐 나가 떨어지면 안 돼. 그러니까 요런 거 충분히 우리가 멀쩡한 상태에서는 잘할 수 있는데 여러 문제를 풀었을 때 지치면 안 된다 이거. 그걸 훈련하는 거야, 알겠지? 자, 보자. 하나씩 해보면 a 9제곱 b 세제곱 맞아요. 2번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이다. 그죠? 요런 거 조심해야지. 숫자 계산. 음수, 심지어 음수죠. 그죠? 마이너스 있을 땐 마이너스 8이네요. 8. 그죠? 아싸 2번. 그래도 다 풀어보면 2의 제곱 4, A 4개, 그지? B 6개. 맞네. 4번도 3의 세제곱은 27이잖아. 맞네. 5번 마이너스의 5제곱이니까 마이너스 A 5 B 10 C 5 맞아요. 답은 2번.
자, 22번이요. 18의 5제곱 2, 3으로 쪼개는 거네요. 18은 2 곱하기 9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것의 5제곱인 거예요, 지금 주어진 게. 그럼 2의 5제곱과 3의 10제곱이 있는 거네, 그죠? 그러니까 A는 5, B는 10. 그래서 5 빼기 10은 마오 마이너스 5. 아유, 졸려. 23번. 뭐야 이거. 자, 일단 C 볼게요. C는 2다, 그죠? 그 다음에 5의 제곱이 B잖아. 그럼 B는 25. 그죠? 그리고 X의 2a 제곱이 X의 6제곱이죠. X의 2a 제곱이 X의 6제곱이니까 A는 3이죠. 그죠? 그럼 5분의 25잖아. 답은 구하라는 건. 그럼 5가 답이네. 5번이요. 24번이요. 아휴, 귀찮다, 그죠? 옳은 것은 막 타협하면 안 돼. 맞는 거 같고 막 AB의 제곱이 AB 제곱이고 막 타협하지 마세요. A 제곱 B 제곱이죠, 그죠? 그 다음에 2번 마이너스 뭐야? 5제곱 안 했죠, 그죠? 자, 그 심지어 부호도 틀립니다. 플러스 25분의 4x제곱 틀렸고, 3번 2의 제곱이니까 4가 돼야겠죠, 그죠? 4y 10제곱에 x의 4제곱 틀렸고, 슬슬 나올 때 됐는데 3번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고요. 3의 4제곱은 81이고요. 오케이. x 4제곱 y 8제곱. 이야. 4번. 5번도 확인을 해보면 x 세제곱분의 3의 세제곱이니까 27이다, 그죠? 그래서 틀렸다. 답은 4번. 끝인가요? 그리고 여기 있는 내용들이 마냥 쉽지만 않아, 얘들아. 이게 훈련을 해야 되니까. 익숙해질 때까지 훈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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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그래서 주어진 문제들만 자연스럽게 한 문제당 2분 안에 풀 수 있을 정도의 좀 실력 정도를 갖춘다면 뭐 지필평가는 무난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